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께 함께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인생에서 큰 변화를 경험해 보셨고 변하고자 다짐도 해 보셨을 것입니다. 특별히 어떤 사람이 병이나 사고를, 큰 사고를 당하면 이런 결심을 많이 합니다. 또한 죽음의 문턱을 다녀온 사람들은 이러한 변화된 삶을 살아갑니다. 인생 전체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죽음이라는 현실 앞에 서보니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인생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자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한번 돌이켜 생각해 보게 된 것입니다. 그것들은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져서 그렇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지니까 삶의 방식도 달라집니다. 삶의 목적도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날씬하게 사는 것이 가치 있어 보이면 날씬하고자 노력합니다. 풍요롭게 사는 것이 좋아 보이면 거기에 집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단순하고 검소하게 사는 것이 좋아 보이면 그 삶을 향해 나아갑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변화도 이처럼 관점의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의 관점의 변화가 있었던 그 순간들을 기억해 보십시오. 없다면 기대하십시오. 그런데 우리들의 그러한 관점의 변화가 지속이 안 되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늘 작심삼일의 변화의 그 다짐이 우리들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저희는 삼 주 동안 계속 우리들의 변화, 우리들의 다시 한 거듭남에 대해서 주님께서 초대하는 음성으로 들리고 있습니다. 지지난주에께서는 우리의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말하면서 우리는 분명히 예수의 부활에 참된 생명체로 변할 수 있다. 그것을 기다리고 살고 있는 나를 본받으라 말했던 바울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참된 변화에 대한 가능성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가능성을 품고 내가 변화될 수 있는 그 기간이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분명히 변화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묵상해 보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또 지난주 말씀 속에서는 변화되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않으면 나무에 찍혀 도끼로 찍어 사라지게 하겠지만 우리의 예수님이 그 가손을 가꾸는 그 일꾼 예수님이 주인에게 기다려달라고, 올 한 해만 유예해달라고, 내가 그 나무를 가꾸겠다고, 도랑을 파고 거름을 주면서 변화될 수 있도록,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돕겠다 하십니다.
그게 우리들의 유예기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참되게 변할 수 있도록, 참되게 하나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유예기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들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모든 변화는 결국 거듭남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을 지나는 기간 동안에 교회력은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는 변화되었는지, 너의 거듭남의 삶은 어떤지 우리에게 묵상하도록 이끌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바울은 이 거듭남의 인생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의 만지심을 통해 자신이 변화되었더니 오늘 십오 장 고린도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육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이제부터 누구도 육신의 잣대로 알려고 하지 않습니다. 전에는 우리가 육신의 잣대로 그리스도를 알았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표현합니다. 여러분들도 이러한 동일한 경험이 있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묵상해 보고요. 이러한 경험이 없다면 이러한 경험이 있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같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만지셨을 때 바울은 시선이 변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육신의 잣대라고 되어 있는데 엔아이브이 성경 속에서는 worldly point of view라고 해서 세상적인 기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인간적인 관점으로 번역하기도 합니다. 즉 과거는 바울은, 과거의 바울은 예수님을 인간적인 관점으로, 세상적인 관점으로, 세상의 기준으로, 자신의 육신의 잣대로 예수님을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인간적인 조건만을 보고 판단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과 그의 제자들의 모든 소문들이 오직 인간의 한계 안에 속에서만 해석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어떤 결론이 나왔을까요? 여러분도 스스로 예수님을 그냥 인간적인 판단으로만, 조건으로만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과 비슷한 판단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망상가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내 사랑하는 민족을 현혹하는 이단아입니다. 그런데 막 떠들어봤자 결론 하나 없습니다. 눈에 보이는 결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들이 믿는 사람들이 수많은 모든 이스라엘 민족의 절반을 차지했나요? 아니면 뭐 정치 권력을 가졌나요? 그들이 믿는 사람들이 막 물질이 풍요해졌나요? 그를 믿는 사람들이 막 오래 사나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저 백성들만 현혹하니 유대교의 근간만 흔들어대니 십자가에 죽어 마땅한 자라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그를 박해하는, 그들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일에 바울은 앞장섰던 것입니다. 근데 바울이 갑자기 변합니다. 그 예수의 추종자들을 잡으러 가는 길가에 속에서 갑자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한 번의 만남이 바울의 시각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이제는 과대망상자의 헛소리처럼 들렸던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는 진실로 들리기 시작합니다. 허황된 이야기라고 여겼던 그분의 말씀이 거부감 없이 그의 마음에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을 보는 눈이 바뀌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모든 시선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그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것이 눈이 뜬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통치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차례 신비한 체험들을 통해 그는 점점 더 하나님과 깊이 알아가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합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나니 이 땅의 것들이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삶의 목적, 인생의 가치가 모두 새롭게 정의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명망 있고 세상에서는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그 율법학자로서의 안정된 삶을 내려놓고 복음 전도자의 험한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그의 변화를 주변 사람들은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해하지 못했던 주변 친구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쳤다 표현합니다. 오늘 보면 바로 앞 구절에 오 장 십삼 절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우리가 미쳤다고 하면 하나님께 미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다고 하면 여러분을 두고 온전한 것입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미쳤다는 소리를 듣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현실 속에서. 그가 본 것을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세상의 잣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이 바울의 변화는 정말 미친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미쳤다고 표현을 당할 만큼 그는 완전히 변했습니다. 무엇이 이를 그를 변화되게 시켰을까요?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 십칠 절 말씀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일 수도 있습니다. 아주 기독교 신앙의 본질과 핵심을 담은 구절입니다.
바울은 이 구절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일어나는 두 가지의 연속된 변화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사람이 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분과 동행하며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위로부터 거듭나지게 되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변하지 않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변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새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더니 우리가 점점 완전히 예수님과 일치되는 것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신앙은 단지 생각의 수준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존재의 깊은 곳에서 시작되는 변화입니다. 바울은 이런 변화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과거의 모든 것이 사라졌다는 뜻이 아닌 것입니다. 세상은 그대로인데 하나님의 나라의 관점으로 보고 나니 더 이상 예전처럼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새 것이 되었다는 말은 세상이 새롭게 보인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이런 일이 연쇄적으로 일어났다고 고백하는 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후 그는 거듭나고 속사람은 자라면서 세상과 사람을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십육 절에 누구든지 육신의 잣대로 알지 않습니다라는 고백이 나오는 것입니다. 바울은 분명히 이 이후로부터는 누구를 보든 그 사람의 외모나 조건이 아니라 그 사람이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부활하신 예수님과 얼마나 친밀한 관계를 갖고 있는지 그의 영혼의 상태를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자신이 누릴 수 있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한 사람이라도 더 자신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보기 위해 고난을 자처하며 살아갔던 것입니다. 예전에 율법학자의 눈으로 예수를 평가했지만 이제는 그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체험을 통해 더 이상 세상적인 잣대로 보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분명히 이러한 경험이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아직 없다면 우리에게 분명히 이러한 경험이 일어납니다. 기독교의 신앙의 진짜 힘은 이 만남과 체험에 있습니다. 믿고 나서의 뭐 물질적인 것들, 세상적인 것들이 아닙니다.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셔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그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고 그 가운데 속에서 함께 변화되는 것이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가능합니다. 그것을 꿈꿔야 됩니다.
그럴 때 세상이 달리 보입니다. 이미 달라 보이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그 달라 보이는 것들을 자랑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생각과 말, 행실에 거룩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때마다 시마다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이 달라 보입니다. 겉사람에게 일어난 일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할 때 고난은 그저 고생일 뿐이지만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나면 고난이 오히려 유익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근데 우리에겐 왜 그 감정이 자꾸만 사라질까요? 이것을 우리는 깊이 묵상해 봐야 됩니다. 이 변화된 것이 너무나 크다면 다른 것을 본 사람은 결코 침묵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중요한 말을 들은 사람은 누군가에게 그 말을 전달하고 싶습니다. 놀라운 경험을 한 사람은 그 경험을 다른 이에게 나누고 싶어 합니다. 왜일까요? 자신이 본 것을 다른 사람이 보았으면 좋겠고, 내가 경험한 그 소중한 경험을 다른 사람이 해보았으면 좋겠고, 내가 들은 것을 다른 사람도 들어봤으면 좋겠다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바울이 외치고 또 외친 이유고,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 이유고 원동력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바울 사도의 삶을 생각해 보니까 분명히 그것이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제가 계속 반복돼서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그러한 열정이 전달하고 싶고 들려주고 싶었던 내용이 우리 안에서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아니, 분명히 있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게 왜 이렇게 자꾸만 사라질까 고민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삶이 변화됩니다. 할 수 있는 대로 한 사람이라도 더 그분을 만나게 하는 것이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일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 십구 절을 보십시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서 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내세우셔서 우리를 자기와 화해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해의 직분을 맡겨주셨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죄과를 따지지 않으시고 화해의 말씀을 우리에게 맡겨주심으로써 세상을 그리스도 안에서 자기와 화해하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혀 있었던 그 죄의 장벽이 무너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았던 들렸던 그 말씀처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한다 하는 그 음성을 우리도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하나님의 장벽을 그 십자가의 보혈로 무너뜨렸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진심으로 경험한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조용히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죄의 장벽을 쌓아가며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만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이들을 보며 긍휼의 마음이 솟아나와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들이 진짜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한 채 진짜 얻어야 할 것을 모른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입을 열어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들이 우리를 미쳤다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을 보며 불쌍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한 마음을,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절입니다. 이십 절의 말씀을 이번 아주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그래서 설교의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사절이란 말은 오늘날 말로는 외교관입니다. 외교관은 남의 나라에 살면서도 자기 나라의 언어와 관습과 문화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을 파견한 나라를 대표하고 대변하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외교관의 정체성입니다. 외교관이 있는 대사관이나 영사관은 남의 나라에 살고 있지만 그 나라의 법보다 자기 나라의 법에 더 적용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보고 그리스도의 외교관 사절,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이라 선언해 주십니다. 세상의 외교관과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 사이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의 외교관은 자기 나라의 국익을 대변합니다. 싸우려고 하지 않죠. 언제나 협상을 통해서 서로 좋은 것이 좋은 것다라는 것을 찾아내려고 애쓰는 사람들입니다. 전쟁보다 평화를 협상을 통해서 가지려는 사람들이죠. 그렇지만 언제나 자신의 국익을 대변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은 잃어버린 국적을 찾아주는 사람이라 묵상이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자신의 영원한 조국을 잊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늘의 시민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의 시민권만이 전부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로서 잃어버린 사람들을 하나님과 화해시키는 일을 마음쓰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은, 변화된 사람은 세상을 새롭게 보게 되고 새로운 세상을 보았기에 생각과 말과 행동이 변화되고 그렇게 변화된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외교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삶은 영원한 나라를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그 잃어버린 시민권을 찾아주는 사람, 그 사명으로, 그 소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거듭남은, 우리의 변화는 거기까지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으로 살아가시는지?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이라는 것은 또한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오늘 그것을 복음서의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조금 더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돼지농장에서 돼지먹이를 탐하던 둘째 아들 이야기, 그리고 돌아온 이야기, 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야기실 것입니다. 그런 그 이야기를 한번 계속 묵상해 보십시오. 그 둘째 아들, 아버지께 보여드릴 거, 자랑할 거 하나도 없는 오직 부끄러움만 남았습니다. 돼지우리에서. 그런데 돌아갈 용기를 내는 순간 아마 주변 사람들이 그를 뜯어말렸을지 모릅니다. 세상적인 잣대로. 네가 그 꼴로 가면 집에 가면 맞아 죽어. 충분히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버지가 널 용서할 리가 없어. 동네 어귀도 못 들어오게 할 거야. 왜냐면 집에서 묵묵히 아버지를 도왔던 형마저도 분명히 말씀 속에 보면 아버지가 죽은 자 아들을 맞아들이고 잔치를 벌이니까 분노했습니다. 그게 세상적인 잣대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아버지를 믿었기 때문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을 죽었다가 살아난 자로 받아들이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것처럼 돌이킴의 여정은 언제나 다시 시작돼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으로 실패했더라도, 변화되는 것을 실패했더라도, 거듭남에 대한 삶인들이 다시 원상회복되었더라도 우리들에겐 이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은 존재가 겪는 운명을 상징합니다. 돼지 우리에 떨어진 탕자의 모습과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모습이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절망으로 있었습니다.
그냥 세상의 잣대라면 그 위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며 죽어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내 죽음은 당신의 책임도 커 하면서 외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께 자신의 운명을 맡겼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사건, 부활이 일어났습니다. 그 부활은 곧 종말의 생명을 앞당겨 체험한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의요, 하나님의 최종적인 화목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믿으시나요? 당연히 믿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외교관입니다. 아직 아니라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으십시오. 가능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아직 안 되었다고 너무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도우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으로 살 수 있도록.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는 우리의 현실, 죄와 죽음이 여전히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과의 화목이 반복되어야 됩니다. 탕자의 귀향이 매일의 삶 속에서 계속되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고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이 살아갈 삶입니다. 개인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갈 사회 관계의 모든 차원에서도 이 화목이 계속해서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으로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관계를 화해시키십시오. 여러분들을 미쳤다고 여러분들을 욕하는 사람들 관계 속에서 화해를 추구하십시오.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외교관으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큰아들처럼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큰아들은 성실히 아버지 집에 있습니다. 집과 땅을 돌보고 아버지 곁에서 든든한 아들이 되어줬습니다. 그런데 정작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그를 위해 잔치를 벌이자 외면당한 느낌이 납니다. 난 뭐 한 거지? 어떤 사람들은 큰아들 두고 세상적인 잣대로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기적이다, 탐욕스럽다, 동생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큰아들 행세를 하냐라고 하지만 저는 이러한 묵상을 해봤습니다. 이 큰아들이 진짜로 원하는 것은 아버지의 인정함이 아닐까? 잘했다고. 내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 왜 나에겐 이런 대접이 없죠? 라고 말하는 것은 분노보다는 서운함보다는 인정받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삼십일 절에 아버지는 큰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얘야, 너는 늘 나와 함께 있으니 내가 가진 모든 것이 다 내 것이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 말 속에 위로와 사랑이 담겨 있지만 큰아들은 이미 비교함과 섭섭함에 갇혀서 시선을 잃어버렸습니다.
큰아들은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었지만 비교를 통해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근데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이라는 정체성이 변함이 없지만 주변의 변화와 상황에 흔들려서 자기 가치를 놓아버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그런 큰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잔치에 들어오렴. 내 기쁨에 함께하자. 하늘과 천사들도 이미 이 기쁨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쁨의 잔치를 이 땅에서 벌리는 곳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근데 교회가, 우리가 종종 맏아들의 마음을 갖습니다. 하늘이 기뻐하는 잔치를 거부하거나 그는 내 형제가 아니다고 선을 긋기도 합니다. 아버지는 그런 맏아들을 찾기 위해 잔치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이 아버지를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 복음서의 비유는 맏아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끝끝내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끝이 납니다. 그 이유는 분명하다고 저는 묵상됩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가 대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분명히 거듭나셨나요? 원하는 변화를 갖고 있는 삶을 살아, 살고 계신가요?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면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그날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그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믿고 계신가요? 변화가 없으면 찍혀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럼에도 변함없는 우리를 기다려주시고 거듭남을 위해 도우시는 주님을 믿으시나요? 그 주님을 만나고 계신가요? 그 주님과의 만남으로 여러분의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계신가요? 겉사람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기꺼이 희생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새 세상을 바라보셨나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셨나요? 그분의 음성을 들으셨나요? 그로 인해 과거와는 달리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고 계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으로 살고 계신가요? 믿지 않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들의 겉사람이 아니라 속사람을 보고 마음 아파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본 것을 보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들은 것을 듣지 못하고 여러분이 만난 그분을 만나지 못하고 살아가는 이들을 향한 긍휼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신분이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가슴에 보이지 않는 신분증을 걸어주셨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마다 보이지 않는 새로운 번호판을 달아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외교관입니다. 이 신분을 기억하고 그 신분에 합당하게 살아가십시오. 주님은 지금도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통해 세상을 구원하고 계십니다. 진정으로 거듭나고 속사람이 날마다 새로워지고 새 세상을 바라보고 그 새 세상을 보게 하는 일에 헌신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삶에 우리는 초대받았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 길에서, 그 잔치 안에서 함께 기뻐하고 끊임없이 자라고 성장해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복음을 듣게 하시고 주님을 영접하게 하시며 거듭나게 하시고 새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구하오니 저희를 주님 안에 든든히 붙잡아 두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시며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그리하면 저희가 살 것을 믿습니다. 그리하면 이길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의 외교관으로서 살아가며 화해와 기쁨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우리의 귀를 열어 듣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